안녕하세요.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화분이 오늘은 예운분과 같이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laughs> 자, 왔구나 왔어. 예운분이. 아, 미쳐내 아주. 아, 진짜. 자, 예운분 어제 왔는데 올리고 싶어 혼났습니다. 꾹꾹 참고 오늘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먼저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창신기 good이죠. 자, 이렇게 사이즈 아주 좋아요. 똑같아요. 똑같아. 이렇게 있죠? 높이. 아, 높이도 아주 좋아요. 깊이감 좋습니다. 다리 good입니다. 이 물구멍 좀 봐. 아우, 물이 쭉쭉 빠지겠네 아주 그냥. 아우, 시원시원해. 너무 시원시원해. 자, 이렇게 있습니다. 칼라별로 있으니까 요거 칼라별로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칼라하고 뭐 번호 이렇게 써주시거나 아무튼간 알아볼 수 있게끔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찔끔이 아닙니다. 자, 마음껏 주문하십시오. 자, 1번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아이도 예운분입니다. 아, 정말 컬러풀하다. 정말 예쁘네요. 아주 컬러풀합니다. 이렇게 칼라 다 있으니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원하시는 색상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요대로 요렇게 요 색상 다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셨죠? 자, 사이즈 이렇게 나옵니다. 높이 깊이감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자, 밑에 구멍 아주 시원시원하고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해요. 자, 이렇게 있으니까 요 칼라 요 그대로 다 가져가셔도 되겠어요. 근데 가격은 얼마냐? 개당 15,000원입니다. 아주 컬러풀하고 예쁩니다. 봄이 다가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컬러풀한 <laughs> 화분 같이 다육이와 심어 보십시오. 자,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롱다리 분 다 아시죠? 그 작은 사이즈, 위 사이즈인데 요거 엊그저께 제가 15,000원씩 판매했는데 4개 합하면 60,000원이잖아요. 근데 요거 이제 명절이고 하니까 그냥 4개 묶어서 55,000원. 55,000원 하겠습니다. 근데 요렇게 뭐 달팽이째 이렇게 또로로 말린 것도 있는가 하면 이렇게 턱진 것도 있고 민자도 있습니다. 민자도 이렇게 있는데 요거 구분 없이 그냥 랜덤으로 4개 갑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이렇습니다. 다리, 자, 높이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요거 신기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으니까 요거 있을 때 다고 수량이 많냐? 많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4개 묶어서 55,000원 드리니까 5,000원 DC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요거 가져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요 아이는 턱사각 다 아시죠? 턱사각 개당 30,000원이라는 것도 다 아실 겁니다. 자, 제가 몇 번 올려드렸죠. 자, 그 전에 한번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나오죠. 겉에서 겉은 막 14.5가 나옵니다만 내경은 뭐 그렇게 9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12, 11.5 나옵니다. 근데 요 아이는 이렇게 올려서 심어서 여기 이렇게 철화 살짝 늘어져도 굉장히 멋지고요. 창 심어도 굉장히 멋져요. 근데 요거를 이제 추석이 된다. <laughs> 구정이잖아요. 요 아이도 이제 한번 요것도 세일 한번 드릴까 해서요. 좋죠. <laughs> 자, 이 아이 개당 30,000원이잖아요. 두 개 하면 60,000원이야. 근데 이 아이도 5,000원 빼서 55,000원. 두 개에 55,000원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번 지나면 이제 세일은 요건 없죠. 이게 명절이라고 저도 언니분들께 고마워서 감사해서 감사 표시 한번 해봅니다. 두 개에 55,000원입니다. 자, 다음 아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개구장이 요 캐릭터분들 제가 몇 번 올려드려서 다 아실 겁니다. 요게 개당 17,000원인데 5개면 85,000원이잖아요. 근데 제가 80,000원에 요것도 한번 드려볼게요. 언니분들한테 감사해서 제가 명절이고 해서 드릴 건 없고 <laughs> 화분 조금 저렴하게 드리는 거 그거 있습니다. <laughs> 자, 구분 이렇게 있습니다. 자, 번호는 없지만 얼굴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 이 처자 엄청 이쁘다. 아, 얘 모습만은 얼굴에 뭐 이렇게 뿔고게 뭐야? <laughs> 뿌드락지도 아니고. 이거 굉장히 귀엽죠? 체크 원피스 입은 아이. 아, 머리 말갈량 삐삐처럼 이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요게 5개에 80,000원 한번 드려볼게요.
자, 요번 아이도 묶었습니다. <laughs> 뭘 묶어? <laughs> 자, 묶었습니다. 저거 5개 한 분이 가져가시면 다른 분 또 하고 싶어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몇 개 한번 묶어서 보여드려 볼게요. 저 얼굴 찬찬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쁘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캐릭터 5개 있으니까 요거 5개 8만원, 8만원입니다. 5천원 떼어. <laughs> 5천원 날려버리고, 자, 8만원에 5개 가져가시면 굉장히 좋겠죠. 자, 가져가십시오. 자, 요번까지 아이들 <laughs> 묶어봤습니다. 자, 얼굴 한번 보실게요. 예쁘죠? 귀엽죠? 자, 이렇게 5개, 5개 85,000원인데 8만원에 여기까지 드려보겠습니다. 자, 예쁜 아이들 가져가시면 되겠어요. 자, 요번 보여드릴 아이도 도앤도 원형입니다. 도앤도 원형. 여기에 창 심어 놓으니까 정말 근사하더라고요. <laughs> 정말 근사합니다. 자, 사이즈, 지름 아주 좋죠. 높이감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 제가 항상 또 이렇게 영상 담을 때는 세트로 하죠. 세트. 이렇게 세트 하셔도 좋고 낮게 하셔도 좋습니다. 요거는 개당 24,000원짜리입니다. 창 심어도 좋고 철화 심어도 좋고, 철화도 조금 이렇게 높은 데 심어서 살짝 흘러내리게 심으면 정말 근사하답니다. 그렇게 한번 심어 보십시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아이는 조그만 아이입니다. 요거 몇 번 제가 올려드렸죠. 요거 다리 산발이 이렇게 있고, 자, 일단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자, 8 나오죠. 겉에서 겉. 높이는 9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5개 올리면 15,000원인데 개당 3,000원씩이니까 요거 15,000원 택배를 보낼 수가 없어서 제가 그냥 10개를 묶었어요. 10개, 10개에 30,000원입니다. 드시고 그냥 쓰시기는 좋아요. 그냥 후두루 맛도로. <laughs> 후두루 맛도로? 좀 그렇네. 자, 일단 그렇습니다. <laughs> 10개에 30,000원입니다. 그렇다고 사이즈만, 자, 사이즈란다. 미쳐. 자, 수량이 많냐? 많지도 않아요. 몇 분 가져가시면 없어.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은 얼른 들어오세요. 자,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 이번 아이는 이렇게 단품짜리입니다. 단품 한번 사이즈 먼저 보실게요.
자, 이렇게 사이즈 나오죠? 높이는 이렇게 10 나옵니다. 요 아이가 4개 있습니다. 4개. 4개 있는데 이 아이들은 개당 12,000원짜리죠. 요거 하나 있어. 요거 인기 폭발했던 그 <laughs> 앤틱분. 자, 사이즈 내경이 12 나오니까 굉장히 좋거든요. 높이도 11 나오고 창심이면 되게 예뻐서 아주 앤틱분 인기 폭발했던 그 아이. 자, 이렇게 있습니다. 합이 뭐 5개인데 5개. 그러니까 여기 코사지분 4개, 요 앤틱분 하나 이렇게 해서 70,000원입니다. 70,000원인데 요거 그냥 제가 20,000원 쳐서 68,000원에 드릴게요. 68,000원에. 자, 이렇게 있죠. 요거 괜찮아요. 되게 예뻐. 자, 이렇게 저번에 하나도 못 갖고 하신 분, 요거 이제 명절 세고 온다고 약속은 하셨는데 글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합의 5개에서 68,000원입니다. 단품입니다. 단품. 자, 코사지 분으로 보여드리면서 마지막 영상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코사지분 일단 번호와 얼굴 먼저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예쁘죠? 자, 어떻게 이렇게 나무 줄기를 이렇게 또 표현을 잘 하셨을까? 자, 나무 줄기를 이렇게 표현을 아주 잘 하셨습니다. 자, 다리 튼튼하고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개당 22,000원. 22,000원입니다. 자, 어떻게 언뜻 또 <laughs> 짝짓기가 <laughs> 눈에 확 들어오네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주황색 코끼리 12번, 15번. 자, <laughs> 빨간 코끼리 14번, 13번 이렇게 있습니다. 그 집이 뭐 두 개로 짝짓겠다면 이렇게 두 개 두 개 하시는 것도 이쁠 듯 하네요. 근데 4개 한 분이 가져가시면 더 예쁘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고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까지만 일하면 휴일이네요. 자, 감사합니다.